안녕하십니까? 네, 여기 보면 이게 다 같은 식물들인데요. 군락을 지어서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식물이 국화과의 한해살이 풀 가막사리입니다. 이 가막사리가 흔한 풀이지만 의외로 맛이 좋고요. 약효도 좋습니다. 지금 아주 연합니다. 맛을 보면은 약간 쓴 듯 하면서 달고요. 향이 아주 좋습니다. 먹을 만한 맛입니다. 이 가막사리를 보면 잎은 이렇게 마주나고요. 잎자루에 이런 작은 잎이 셋에서 다섯 장 정도 달립니다. 줄기는 각이 져 있고요. 털이 없이 매끈합니다. 지금 여기 있는 가막사리들을 보면 녹색으로 아주 맑은데요. 붉은 빛을 띠는 것도 있습니다. 이 가막사리는 늦여름에 노란 꽃이 피고요. 가을에 달리는 길쭉한 검은 씨는 씨앗 끝에 갈고리 같은 가시가 있어서 동물의 털이나 옷에 잘 붙습니다. 네, 지금 좀 뜯어봤는데 연하고 아주 좋습니다. 이 가막사리는 독성이 없습니다. 어린이가 순을 생쌈으로 먹을 수 있고요. 또 데쳐서 고추장이나 된장에 무쳐 먹으면 향이 좋고 의외로 맛이 좋습니다. 이 가막사리는 한방에서 한약명을 낭파초라고 합니다. 지상부를 약재로 쓰는데 맛은 쓰고 달며 평한 성질이고 독성은 없습니다. 이 가막사리에는 사포닌, 플라보노이드, 탄닌, 루테올린, 정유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. 이 가막사리 효능을 보면은 혈압 강화 작용이 있고요. 심장박동을 증대시킵니다. 피를 맑게 해주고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. 고혈압, 동맥경화, 심근경색, 뇌졸중 등 혈관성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
네, 또한 진정과 진통작용이 있어서 치통, 통풍, 관절통 같은 통증을 완화시킵니다. 폐를 맑게 하고 폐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오래된 해수나 폐결핵, 기관지 염증, 편도선염 등 각종 기관지 질환에 효과가 있고요. 장염이나 위궤양 등 위장질환, 간염이나 류머티스 관절염 등 각종 염증에 효과가 있습니다. 이 가막사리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. 말려서 차로만 자주 우려 마셔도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시키며 면역력이 좋아집니다. 피로회복이 빠르고요. 감기 등에 잘 걸리지 않게 됩니다. 풍부한 사포닌 성분이 체지방을 분해하는 작용이 있어서 다이어트에도 좋은 나물약초입니다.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고요. 몸에 열을 내리며 몸속 노폐물, 독소 해독작용이 뛰어납니다. 네, 이 가막사리 나물로만 이용해도 좋고요. 팔월경 꽃이 필 때쯤 전초를 채취해서 그늘에 말려 약재로 씁니다. 열 개 차로 달여 마셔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약재로는 잘 말린 가막사리를 하루 기준 십 내지 이십 그램을 달여 복용하고요. 신선한 생초는 삼십 내지 육십 그램을 달여 복용합니다. 네, 또한 노랗게 꽃이 필 때 꽃과 함께 술을 담그거나 발효액을 만들어 먹으면 향과 맛이 뛰어나고 건강에 좋습니다. 오늘 가막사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